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가 오더라고요. 근데 비가 오긴 오는데 오늘은 좀 쓸쓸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노래 추천을 하나 조금 드리면 어떨까 해서 kodaline의 All I Want 라는 노래인데요. 좀 쓸쓸함, 하여튼 여러 가지 <laughs> 듣는 사람의 기분에 따라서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게 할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곡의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좀 인상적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뮤직비디오도 한번 봐주시면 어떠실까 해요. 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